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오늘은 흑수와 강명이 사이에서 난 흑구 두 마리 사진을 찍어봅니다. 흑구 두 마리다가 모두 암컷입니다. 예, 제법 조금 자라서 이제 몸이 조금 굵어졌습니다. 활력도 아주 좋고요. 귀여운 놈들이죠. 예, 흑구 암컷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. 이때 예약을 해야 흑구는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. 흑구 두 마리 다 암컷입니다. 부견은 흑수, 모견은 강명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